작전 타임을 그렇게 또 주도적으로
음.
음.
<laughs> 할 수 있는 걸까요? 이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렇죠.
예.
예.
<laughs> 자연스럽게.
아,
야, 훈이야, 어떡할까? 어떻게 할까? 이렇게 얘기를 하죠, 이상민 감독이.
예.
음.
진짜.
네.
예.
저는 이런 걸 처음 봐서 이게 근데 그런 느낌은 있어요. 아, 이기니까 사실 이기면 장땡이라는 말이 있듯이 아, 이기니까 이게 나쁜 건가라는 생각이 갑자기 또 문득 들기는 해요.
음.
왜냐면 저는 다른 노-, 다른 나라 농구들을 보면서도 이런 분위기는 바이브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.
음.
이런 약간 그 뭐랄까 격이 없는 소통. 예. 마치 감독이 두 명 있는 느낌.
진짜, 어, 진짜 격이 없더라고.
예. 감독이 두 명 있는 거잖아요.
어.
이건 사실상. 예. 왜냐면 선수 교체까지도 지금 얘기하니까 허훈 선수가.
음, 음.
음. 다른 나라에서 이러나? 라는데 어, 이게 나쁘다 좋다라고 제가 뭐 얘기하기는 참 어렵고 결국 결과가 제일 중요한데 이기니까 또 할 말도 없어요.
저는 해외에서는 본 적 있어요. 르브론.
아, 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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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선생님.
<laughs> 르브론은, 예, 르브론은 더 목소리 높이고 선수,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어, 어, 아, 그 선생님.
근데 이게 뭐 나쁜 의미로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르브론, 해외에서도 르브론 정도의 슈퍼스타는 오히려 이 코칭 스태프보다 더 지능적인 면도 있고, 그리고 코트 안에 있다 보니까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대단한 지도자들도 다 존중을 하더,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이상민 감독은 본인이 선수 때 또 의견을 많이 냈던,
음, 음,
안현호 감독하고 어떤 그런 이제 짤도 있죠.
예, 예.
돼, 안 돼? 안 돼!
그러니까요.
음,
그리고 또 본인이 가드 출신이다 보니까
돼, 안 돼? <laughs>
음,
아, 코 플로어에 있는 사령관의 의견을 좀 존중해주는 부분이 기본적으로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. 네.
음. 약간 뭐, 어, 예.
아 근데 네. 아, 근데 저는 좀 좋게, 좋게 보긴 했거든요. 이게 결과만 좋으면 사실은 어느 길로 가도 예, 예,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.
그렇죠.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. 예. 결과만 좋으면 돼요. 결과만.
예.
사실 프로스포츠는 결과고요. 과정도 솔직히 결과에 포장이 돼 있는 거라서.